추워. 오, 춥다. 가자. 저게 설탕인데 십오 킬로그램짜리예요. 은근히 설탕도 좀 자주 비더라고요. 많이 먹는다고 생각 안 하는데 확실히 싸거든요. 보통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이천 원 꼴인데 이렇게 사니까 일 킬로그램에 천삼백팔십 원? 계란 볶아서 비벼 먹었어요. 아침에.
제일 맛있게 잘 구워주시는 것 같아요.
저는 제가 진료 보고
강아지 키우는 것도 똑같고 강아지 좋아하는 것도
끝. 끝이 아니구나. 설탕짜리라고 써놔야 되겠다. 옥수수 삶은 거를 이렇게 냉동해 놨거든요. 조미료에다 그냥 이렇게 넣고.
이렇게 꼬다리를 묶어요. 이 상태로 이불. 뜨거워.
네. 를 푸짐한 구성으로 함께 드리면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
아, 떡볶이 먹고 싶다. 뭐야, 저 또 장어구이네. 장어도 좋아하는데.
오늘 마지막 생방송을 현대홈쇼
없습니다. 십이월 딱 한 번의 휴가, 올해 마지막을.
일곱 시네요. 삼십 분이나 뒹굴거렸네요, 침대에서. 잠이 좀 부족해가지고 빠딱 안 일어나지네요. 비가 오는데? 비가 많이 오려나? 택배 기사분이 오셨나? 조금 더 했는데 기사분이 수거해 가신 것 같은데. 아휴, 조금 더 해서 빨리 보내려고 했는데. 예, 괜찮아요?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뭐야, 이게 곰팡인가? 작년 여름에 생겼나 보다. 저희 집이 저 산골 어디에 있어요. 시골, 진짜 깡시골이죠? 응? 아이고.
어서 예를 갖춰 인사하거라.
보리야, 문 좀 닫아야 되겠다. 내려와라. 야, 내려와봐.
요새는 정전기 때문에 바디로션을 좀 발라줘야 덜한데 다 떨어져가지고 옛날 사다 놓고 안 쓰는 로션이 있어가지고. 눈곱 좀 떼자. 눈곱, 눈곱 뗄까? 아이고 싫어? 아싸, 떼지 마 그러면. 아유 자, 자자.
주식으로 돈을 십억이 넘게 모았습니다. 그 끝은
어, 어, 자야겠다. 아차, 방에 장판 안 켜놨네. 이십사 도, 이십사 도 맞추니까 아침에 일어나니까 안 춥던데. 사 도. 시작할 땐 세게 했다가.